살아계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의 삶을 살아내고 어떤 이들은 기쁜 마음으로, 어떤 이들은 힘들고 어려움으로, 또 어떤 이들은 육신의 아픔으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돌아보시고 긍휼히 여기시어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장 소중하게 창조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는 나의 앞에 있는 지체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때로 잘못한 것들과 아픔 준 것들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눈의 역할과 입의 역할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만 보고 말하는 우리의 눈과 입이 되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내가 보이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보고 말해서 생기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아파하고 실망하고 낭망하는 일을 만드는 존재가 아닌 이해하고 용서하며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성령님 주장하시고 목사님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잘 깨닫게 하시고 잘 기억하게 하시어 우리의 삶 속에서 잘 적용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께서 바라시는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또 오늘 모인 우리 모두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고 치유되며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기뻐하고 주님께서 우리로 인해 기뻐하시는 예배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